너무나 혼자 많은 걸 갖고 있다 보면은 그거를 좀 덜어내고 덜어내고 덜어내야지, 좀 가벼워야지 부러지지 않는데, 권력도 너무나 많이 갖고 있으면, 재산도 너무나 많이 갖고 있으면은, 인기도 사실은 혼자 너무나 많이 갖고 있으면은 부러지는 경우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 내가 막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 여자도 갖고 싶고 저 여자도 갖고 싶고 이 사람한테도 사랑받고 싶고 저 사람한테도 사랑받고 싶으면은 나중에는 진정한 사랑을 만나기가 쉽지 않죠. 제가 이 인생의 가지치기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너무나 많은 걸 끌어안고 살라고 그러기 때문에 힘겨운 거예요. 지치는 거예요. 나는 자연인이다를 저는 너무 좋아해요. 그분들 인생의 가지치기를 다 한 분들이야. 그래서 자연 안에 들어가 보면은 자유를 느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복잡한 이런 것들이 좀 없어졌으니까 인생의 가지치기, 그동안 정치 때문에 혼란스러웠잖아요. 내 인생을 한번 돌아보고 나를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인생의 가지치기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좀 하고 싶습니다. 나무가 잘 자라려면은 가지치기를 해줘야 돼요. 오늘도 아침에 산 위에 밭이라고 옥수수하고 감자 심는 밭에 올라갔는데, 올라가는 길에 소나무가 근사한 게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부러졌어요. 그런데 거기는 한 15년 전부터인가 서울 사람들이 투기, 그러니까 2018년 동계올림픽 때 투기 목적으로 강원도 땅 사는 붐이 일어났어요. 그래갖고 막 그 동네에 거기 산 위에 밭 있는 근처를 전부 다 서울 분들이 땅을 매입을 했어요. 논 밭이죠. 그런데 그 밭 한가운데 근사하게 생긴 소나무가 있었어요. 딱 한 그루. 그런데 그젠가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었죠. 밭에 올라갈 때마다 참 잘생겼다. 그런데 가지치기를 안 해주고 홀로 서 있었기 때문에 무리 지어 있었으면 아마 그렇게 부러지지 않았을 거예요.
굉장히 풍성하게 자랐는데 그 가지들이 굉장히 빽빽하게 밀집돼 갖고 자랐어요. 그런데 그 바람을 그 가지들이 견디질 못하고 오늘 아침에 올라가다 보니까 부러져 있더라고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혼자 많은 걸 갖고 있다 보면은 그거를 좀 덜어내고 덜어내고 덜어내야지, 좀 가벼워야지 부러지지 않는데, 너무나 혼자 권력도 너무나 많이 갖고 있으면, 재산도 너무나 많이 갖고 있으면은, 인기도 사실은 혼자 너무나 많이 갖고 있으면은 부러지는 경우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주도 서귀포 남원읍에 마련하고 있는 순례자의 집이 건설 시행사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건설 공사비는 말이 쉽죠. 한 100억 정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많이, 땅값은 거의 40억이 넘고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거기 이 어려운 시기에 막대한 예산이 투입이 됩니다. 공사기간은 1년 5개월 예정입니다. 사실 공사비는 그 사이에 충분히 충당될 것입니다. 저를 후원해주는 15,000명 되살림 후원 회원님들, 또 52만 명 되는 다볼사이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청할 일은 없을 것입니다. 생태마을이 갖고 있는 예산으로 충분히 충당할 수 있습니다. 신례리 순례자의 집은 28년 동안 묵묵히 저를 후원해 주신 우리 되살림 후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저의 마음입니다. 사실 다볼사이버 교우들은 2000년 시작이 됐으니까 이제 6년 되죠. 여러분들은 숟가락 하나 얻는 격이죠. 그러나 그분들 모두 저에게 소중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시는 회비는 때로는 제가 진행하는 환경 되살리기 운동에 작은 도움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저에게는 28년 동안 구김살 없이 죽어가는 지구환경 살리는데 크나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리 되살림 후원회는 죽어가는 지구도 되살려야 하지만 삶에 지친 사람들도 되살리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지구 환경만 되살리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사는 사람도 되살리는 게 저의 주요한 목적입니다. 제주도에 건설하고 있는 제5생태마을은 우리 1만 5천 명 되살림 회원뿐만 아니라 52만 명이나 되는 다볼사이버 성당 교우들에게도 영적 쉼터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제 강원도 평창 제1생태마을은 리모델링이 끝나갖고 오늘도 꽉 찼어요. 그런데 저희들은 이제 뭐 특별히 빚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숙박비를 받지 않습니다. 하루 숙박비가 뭐 3만 원, 5만 원, 8만 원 정도 되는데 2박 3일 동안 전혀 받지 않습니다. 단 밥값은 받아요. 왜 밥값을 받느냐 하면 최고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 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적어도 한 5만 명 정도 방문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분들한테 전혀 숙박비를 받지 않습니다. 왜? 말씀드렸지만 죽어가는 지구도 되살리지만 삶에 지친 나의 사랑하는 교우들, 우리 후원회원들, 다볼사이버 교우들도 되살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세상 살이에는 순환구조라는 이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쉬운 말로 give and take입니다. 주고 받는 거죠. 되살림 후원회원님들은 저의 환경운동에 후원을 해주시고, 저는 열심히 농사짓고 또 우리 농민들 편안하게 농사지을 수 있도록 농민들 농산물 구매해주고, 또 농민들은 농약 안 쳐서 땅 살리고 환경 살리고 지구 살리는 일에 전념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되살림 후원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생산하는 농산물 사주시고 생태마을 방문하는 분들에게 이 맛있는 건강한 먹을거리 제공해 주시고, 또 이곳에 오셔 우리가 생산되는 농산물을 구매해 주시고, 거기서 생기는 수익금은 아프리카 돕고 동남아시아, 남아메리카, 또 콜롬비아가 사실 6.25 전쟁 때 우리나라에 참전해 준 나라입니다. 거기에 교리신학원도 지어 주었습니다.
거기 주교님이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편지도 보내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태마을 무료 이용 제도를 도입했고, 잠비아, 문경, 미국 샌 버나디노, 또 이제 제2 제주도까지 되살림 후원 회원님들이 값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 이제 제5 생태마을 건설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게 순환구조예요. 순환구조. Give and take. 돈이 들어왔는데 안 나가. 그럼 썩게 돼 있어요. 돈이 들어왔는데 나가. 그러면 건강한 순환구조를 이룰 수 있고, 이것이 바로 이 세상에 하늘나라를 건설하는 일에 동참하는 아름다운 give and take입니다. 제주도 신례리 순례자의 집은 참으로 아름다운 곳에 꾸며집니다. 순례자의 집 10m 앞이 바로 태평양이 펼쳐져 있고 뒤편에는 한라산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겨울에는 눈 덮인 한라산 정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바다에는 한라산에서 스며들었던 용천수가 두 곳 흘러내리고 있는데 펑펑펑 강물 흐르듯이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제주도민들은 항상 해변에 모여 살았어요. 그 용천수가 있기 때문에 참으로 신비로운 자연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5월 1일부터 6일간 소나무 가지치기를 단행했습니다. 순례의 집 앞에는 엄청난 소나무 군락지가 있습니다. 소나무 크기를 보면 제일 큰 소나무 둘레가 5m가량 돼요. 세 사람이 끌어안아야지 한 소나무 그 밑둥도 아니죠. 한 15m 정도 아래는 더 굵죠. 소나무든 과일나무든 가지치기가 필요합니다. 사실은 거기를 지금 한 3년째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그 소나무 군락지를 볼 때 한 번도 손을 댄 적이 없어요. 갈 때마다 미친 머리 헝클어 놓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제 몸이 저도 막 헝클어진 것 같아요. 인간도 가지치기를 해야지 아름답고 소나무도 가지치기를 해야 아름답습니다.
사제관 앞에 소나무를 가지치기 해 놓은 겁니다. 처음에는 나무 꼴 같지 않았는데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 놓으니까 귀족이 됐어요. 귀족이. 다듬는 거죠. 이렇게 다듬어 놓으면은 소나무가 귀족이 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 생태마을 앞에 강물이 요즘 비가 많이 오셔서 기가 막히게 강물도 흐르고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가지치기가 우리 인생도 중요해요. 생태마을 앞산입니다. 참 아름답죠?
또 여러분들 이제 제주도 여행 가면은 가지치기 해놓은 그 아름다운 장면을 보시게 될 겁니다. 가지치기는 나무의 생장과 형태를 조절해서 나무의 건강을 유지하고 결실을 증가시키거나 나무 모양을 아름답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쓰러진 소나무처럼 거기도 어마어마하게 분이 커요. 어마어마하게 분이 크기 때문에 태풍을 바로 맞는 지역이기 때문에 나무가 부러질 수 있어요. 가지치기를 그래서 제가 더 빨리 오래 해 주었습니다. 나무뿐 아니라 제가 생태마을에서 키우는 감자 순따기, 아침에도 좀 가보니까 감자꽃이 많이 펴요. 근데 그걸 다 하면은 감자 알맹이가 요만하게 맺어집니다. 감자 순, 감자 잎도 좀 쳐주고 잔가지, 주간이라고 그러는데 굵은 가지 놔두고 꽃도 좀 잘 따주면은 나중에는 이만한 감자를 얻을 수 있죠. 고추 방아다리 따주기, 고추도 순을 잘 쳐주면은 보통 저희들이 한 150개를 한 고추대에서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이 얻고 싶어갖고 순을 안 쳐주면은 고추가 요만한, 좀 소리가 좀 야한데 고추가 요만한 고추가 달려요. 그런데 순치기를 방아다리라고 이렇게 V자가 있고 이렇게 솟아나는 거를 방아다리라고 그러죠. 그거를 쳐주면은 고추가 이만하게 열립니다. 그러면은 맛도 있고 실하기도 하고 나중에 고춧가루 낼 때도 이만한 고추에서 나오는 거니까 아주 곱고 입자가 좋은 고춧가루가 나옵니다. 토마토 순치기도 마찬가지예요. 토마토도 순치기를 잘하고, 그러니까 토마토도 이렇게 세 가지 가지가 나면은 두 개는 포기해야 돼요. 하나만 살려줘야 돼. 두 개, 세 개에서 다 열매를 얻고 싶으면은 토마토다운 토마토를 못 얻습니다. 요만한 토마토를 얻을 거냐, 이만한 토마토를 얻을 거냐는 가지 두 개를 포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지치기를 해주지 않는 과일나무들은 열매가 자잘합니다. 탐스럽고 굵은 열매, 사과, 배, 복숭아를 얻기 위해서는 아깝게 보이지만 과감하게 가지를 쳐 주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 내가 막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 여자도 갖고 싶고 저 여자도 갖고 싶고 이 사람한테도 사랑받고 싶고 저 사람한테도 사랑받고 싶으면은 나중에는 진정한 사랑을 만나기가 쉽지 않죠. 미국 샌 버나디노 되살림 USA 피정집에도 어마어마하게 큰 오크 트리, 도토리 나무가 있습니다. 처음 봤을 때 조금만 다듬어주면 명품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큰 비용을 들여 가지치기를 해주었습니다. 단 2년 만에 일품 오크 트리가 되었습니다. 거기 우리가 지금 미국 설계사들을 불러다가 용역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미국 설계사가 샌버나디노 지역에 있는 설계사인데 저한테 그래요. 신부님, 세상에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웅장한 도토리 오크 트리는 자기가 처음 봤다고. 저거 하나만 해도 여기는 retreatment 피정집으로 충분히 매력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 정신없이 큰, 여러분들 거기 사막이지만 바람이 불면은요, 우리가 상상하기도 힘들 만큼 센 바람이 불어요. 그러니까 가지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견뎌냅니다. 가지치기를 해줬더니 도토리 열매가 어마어마하게 달려요. 그 도토리가 떨어지면 사슴 10마리 정도가 와서 도토리를 먹는데 그 모습은 바로 자연 그대로입니다. 자연을 되살리는 일입니다. 자연도 조금만 다듬어 주면 모두가 어우러져 행복하게 살 수 있듯이 우리 인생도 조금만 가지치기를 해주면 조금 더 홀가분하고 멋져질 수 있습니다. 가지치기는 나무의 모양을 아름답게 만들고 병해충 방제를 할 수 있습니다. 가지가 너무 많아 바람이 통하지 않으면 온갖 병충들이 가지 속에서 자리를 틀고 나무를 병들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소나무 오래된 거 건드려 두지 않으면 소나무 가지가 솔잎이 떨어져 갖고 거기서 썩는 거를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게 썩으면 바람을 맞고 그 다음에 병충해를 끌어안고 있는 거죠. 우리 되살림 후원 회원님들이 저에게 후원하시는 일도 본인 삶에 가지치기 하시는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 다볼사이버 교우들 그동안 수많은 나라들 또 우리나라의 가난한 공동체들 많이 도와줬습니다.
특히 청년 문간 거기에 정말 큰 돈, 2억이 훨씬 넘은 돈을 단 일주일 만에 모아줬어요. 그게 내 인생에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돈 저 돈 다 끌어안으면은 유혹 속에서 한순간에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요맘때 감나무들은 더 큰 열매를 맺기 위해 작은 감 열매를 떨구어냅니다. 5월, 6월에 감나무 아래 가보면 자그마한 감나무 열매들이 떨어져 있습니다. 특히 그에 너무 가문다면 더 많은 작은 열매를 떨어뜨립니다. 많이 가지고 있다고 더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도 확장 이전을 단행하거나 기업 확장을 무리하게 하는 기업인들을 보면 가지고 있는 수많은 매장까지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명성 잃어버리고 재산 잃어버리고 삶의 기쁨마저 잃어버립니다. 가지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도 가지치기를 하고 자라는 아이들도 가지치기를 해줘야 돼. 막 얘가 가능성이 있다고 피아노 학원도 보내고 미술 학원도 보내고 태권도 학원도 보내고 발레 학원도 보내고 그러면은 안 됩니다. 물론 취미로 이것저것 할 수 있지만 다 할 수는 없어요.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거, 그 나머지 가지는 쳐내야 합니다. 어찌 보면 저 자신도 기업 확장의 늪에 빠질 수 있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긴장하고 있습니다. 단 저의 원칙은 직원들 월급 충분히 주고 고객에게 최고만 제공하고 절대 은행 빚을 지지 않는 원칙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사실 제가 제1생태마을 평창, 제2생태마을 잠비아, 제3생태마을 문경, 제4생태마을 샌버나디노, 제5생태마을 제주도 조성하는 일도 사실은 가지치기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태마을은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하지 않아도 충분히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료 이용에 숙박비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생태마을에 돈이 쌓이면 반드시 썩게 마련입니다. 어떤 분들은 저한테 가끔 이런 질문을 던져요. 신부님 들어오는 다 가난한 사람들한테 다 나눠주면은 안 되느냐고. 안 됩니다. 왜? 나한테 후원하는 분들한테도 기쁨을 줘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가난한 사람만 살리려고 제가 이 일을 하는 거는 아닙니다. 평범한 사람들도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즐거워야 돼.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 다시 가난한 사람들을 돌볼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그제도 주일날 우리 직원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평생 주기만 하면은 신경질이 나요. 내가 아버지한테 평생 주기만 해. 엄마한테 주기만 해. 형제들한테 주기만 해. 가난한 사람들한테 주기만 해. 그럼 나중에 신경질이 나요. 그래서 모든 사람을 거부를 해요. 그 자기 안에 갇혀버려요. 반대로 받기만 하는 사람은 비굴해져요. 그리고 나중에 그 주는 게 끊어지면은 사람이 변했다, 더러우면 안 된다, 인간이 돈이 있으니까 인간성이 변했다. 그래서 give and take, 이걸 참 잘해야 돼요. 끊임없는 나눔을 하는 일이야 참으로 참 가지치기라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여러분 인생에 쓸데없는 가지는 무엇일까요? 우리 여기 생태마을에도 지금 가지치기를 단행을 했어요. 이렇게 가지치기 할 때 처음에는 시원찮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기가 막히게 아름답게 자리를 잡습니다. 가지 쳐낼 때 아까워요. 그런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나면은 이게 아름다워지고 고품격이 됩니다. 반대로 보시면은 요 소나무는 지금 가지치기를 못했어요. 근데 이게 잘못하면 지금 저 안에 병 들어있어요. 저 안이 바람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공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건강하려고 그러면은 털어내야 돼요. 여러분들도 인생을 좀 털어내실 필요가 있어요. 다 끌어안고는 못 살아요. 그래서 제주도도 가지치기를 했고, 제가 이 인생의 가지치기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너무나 많은 걸 끌어안고 살라고 그러기 때문에 힘겨운 거예요. 지치는 거예요. 나는 자연인이다를 저는 너무 좋아해요. 그분들 인생의 가지치기를 다 한 분들이야. 그래서 자연 안에 들어가면은 자유를 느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복잡한 이런 것들이 좀 없어졌으니까 인생의 가지치기, 우리 이제 조금 그동안 정치 때문에 혼란스러웠잖아요. 내 인생을 한번 돌아보고 나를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행복한 노후를 꿈꾸십니까? 누구나 늙어서는 편안하게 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노년의 문턱 앞에서 더 외롭고 더 불안할까요? 모든 걸 가지려 했기 때문입니다. 집도, 돈도, 인간관계도, 명예도, 자식도 하나라도 놓치기 싫어 모두를 끌어안고 살다 보면 어느새 내 어깨는 너무 무거워져 있고 마음은 지쳐버립니다. 마치 가지치기를 하지 못한 나무처럼 말이죠.
처음엔 무성하게 자라는 게 보기 좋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너무 많은 가지가 서로 얽히고 햇빛도 못 들어가고 결국 병이 들고 바람에 쉽게 부러지게 됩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덜어내지 않으면 결국 무너집니다. 더 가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을 포기할지, 무엇을 비워낼지 아는 겁니다. 인생 후반부에서 중요한 건 채우는 기술이 아니라 비우는 용기입니다. 사람도 감정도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기만 하면 결국 마음이 병듭니다. 지금 혹시 당신도 그러고 계시지 않나요? 이것까지는 있어야 돼. 이 사람은 잃으면 안 돼. 이 기회는 꼭 잡아야 해. 그렇게 쌓고 안고 움켜쥐던 것들이 사실은 당신을 지치게 만든 건 아닐까요? 행복한 노후는 화려한 노후가 아닙니다. 조용히 웃을 수 있고 편하게 잠들 수 있고 내 마음에 병이 없는 상태. 그것이 진짜 편안한 노후입니다. 그러려면 이제는 하나씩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관계도, 지나친 집착도, 욕심도 그렇게 비워낸 자리에 마음의 여유가 피어나고 잊고 있던 나 자신이 다시 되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되살림, 이건 단순한 자연운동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도 필요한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도 되살릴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은 하나입니다. 욕심을 내려놓는 것. 더 가지려 하지 마세요. 더 가벼워질수록 더 자유로워집니다. 이제는 내 삶의 가지를 정리하고 나에게 꼭 필요한 것만 남기세요. 나머지는 이제 놓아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것. 그것이 행복한 노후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